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육일 프라임뉴스입니다. 올해 안에 이민개혁안이 통과되지 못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바마 행정부에 대한 하원의 신뢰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하늘 기자가 전합니다.
존 베이너 하원의장이 공화당 하원의원들은 버락 오바마 대통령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올해 안에 이민개혁은 성사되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베이너 하원의장은 하원은 오바마 행정부가 법을 제정하고 집행하는 과정을 믿기 힘들다며 신뢰를 회복하기 전까지는 이민개혁의 통과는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We are going to continue to discuss uh, this issue with our members. Uh, but I think uh, the president is gonna have to demonstrate to the American people and to my colleagues uh, that he can be trusted uh, to enforce the law uh, as it is written.
전국의 천백만 명 불법 체류자들을 구제하자는 포괄적 이민개혁안은 오바마 행정부가 집권 이 기에 들어서면서 하원과 부딪혔던 주요 이슈 중 하나입니다. 지난해 초부터 이민개혁안의 진행 속도에 박차가 붙는가 했지만 상원이 법안 통과에 제동을 걸면서 이민개혁안은 의회의 관심에서 멀어져 왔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지난주 State of Union 연설에서 이민개혁 문제를 주요 과제로 강조하며 하원의 동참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베이너 하원 의장은 대통령의 오바마케어 진행 과정을 볼 때 오바마 행정부를 신뢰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오바마 대통령이 하원의 요구에 따라 일부 안건들을 먼저 해결한다 해도 몇 개월이 소요될 것이며 따라서 올해 안에 이민개혁안의 통과는 불가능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측은 하원의 오바마 행정부에 대한 신뢰 여부는 정당한 이유가 아닌 핑계일 뿐이라며 반박했습니다.
That is nothing new. We knew it was gonna be very difficult to begin with, and we know that there's a lot of mistrust of the president. I don't think it's called for, but that's their refuge at the moment.
낸시 펠로시 하원 원내대표 또한 베이너 하원 의장을 비롯한 공화당에서 이민개혁안의 시급성과 필요성을 인지하고 해결에 적극 나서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하늘입니다.